칼라디움 스노우 화이트박 러브 언박싱 그리고 그림 그리는 과정. 삶은 계란은 왜 등장했을까? 안녕하세요. 계절의 소리입니다. 오늘은 관엽식물 칼라디움 스노우 화이트박 러브의 분갈이와 디지털 페인터로 그린 그림 이야기 및 이 그림을 머그잔에 넣어 상품으로 완성되는 과정을 그려볼까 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단단하게 포장된 박스 안에서 살살 녹는 아이스크림 들듯 시원한 테이크아웃 커피 들듯 꺼내 화분다이에 올려본다. 이파리가 나비 날개처럼 얇고 전체적으로 눈처럼 하얀색이 멋스러워 여름이면 한 포트씩 구입해서 키우곤 하는 설경 같은 칼라디움. 보고만 있어도 금방이라도 한 자락 겨울 이야기가 그은 듯 아니 그은 듯한 푸른 잎맥처럼 스케치되어 나올 것만 같은 하얀 언덕 같은 칼라디움. 하얀 이파리에 맺힌 물방울을 보는 재미도 솔솔하다. 어느 땐 삶은 계란이 생각나서 혼자 허허 웃기도 했다. 삶은 계란 껍질을 벗길 때의 그 부드러운 느낌에 디지털 페인터로 그림을 그리기도 했다. 칼라디움 스노우 화이트박 러브의 선을 그리기 시작한다. 선 그리기 완성. 잎맥을 그리며 채색을 하기 시작한다. 잎맥 그리기도 완성. 전체적인 채색에 들어간다. 이제 그림은 모두 완성이다. 여기서 작품을 완성했으니 온라인샵에 이 그림을 넣어 상품으로 머그잔 컵을 만들어 본다. 피씨 모니터를 그대로 촬영을 한 관계로 화면이 흐린 점 양해 바랍니다. 디지털 시대의 온라인 상품은 이렇게 탄생된다. 그간 틈틈이 식물을 비롯 간단한 다양한 그림들을 그려 온라인 상품샵에 올려 상품을 판매 중이다. 물론 아직도 나는 여러모로 미흡하다 못해 여전히 시행착오 중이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시도해 보셨으면 한다. 온라인샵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사진이든 그림이든 디자인이 있다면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칼라디움 스노우 화이트박 러브를 분갈이하며 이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모두 좋은 시간 되세요.